한 남자의 죽음이 또 다른 가족의 비극으로 돌아오고 맙니다. 다음 이야기는 결혼이란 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때로는 두 가문의 전쟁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. 오랜만에 찾은 제이스그룹 황익선 회장의 병실. 공희는 단수의 할머니에게서 믿을 수 없는 진실을 전해 듣습니다. 너희 아버지 맹경태가 우리 아들을 죽게 만든 장본인이야. 순간 공희의 심장은 멈춘 듯 멍해지고 손끝은 떨려옵니다. 그렇게나 자상하고 다정했던 아빠 경태. 소월동의 톰 크루즈로 불리며 동네 사람들에게 인기 많던 맹경태가 사람을 죽였다고. 아니, 죽게 만들었다고. 황 회장은 무거운 숨을 쉬며 마지막 카드를 꺼내듭니다. 공희에게 말하죠. 이 말 단수에겐 하지 마. 하지만 넌 그 아이 곁에서 떠나줘. 제발 내 손주 인생에서 조용히 사라져줘. 황 회장의 피맺힌 부탁에 공희는 혼란스럽습니다. 단수를 향한 마음은 진심이지만 아빠가 사랑하는 사람의 아버지를 죽게 했다면 그 사랑이 계속될 수 있을까? 혼란 속 공희는 맹경태에게 직접 묻기로 결심합니다. 아빠 진짜야? 그 사람 단수 아빠 정말 아빠 때문에? 경태는 말없이 한참을 앉아있다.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. 아니라고 말해줘요. 제발 아니라고 해줘요. 그러나 경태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은 말보다 더 큰 진실을 말합니다. 20년 전 지하 주차장에서 벌어진 사소한 말다툼. 우연히 마주친 두 남자의 다툼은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되어버렸습니다. 난 경찰이었어. 사람을 지켜야 했던 사람인데 그날 내가. 경태는 그날 이후 경찰복을 벗었고 세상과 단절한 채 가족만을 지켜왔던 것. 공희는 이제 모든 것을 알아버렸습니다. 아빠의 무거운 죄책감, 황 회장의 한맺힌 분노, 그리고 단수를 향한 자신의 마음. 그녀는 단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. 단수야, 나 우리 이대로 계속 함께할 수 있을까? 하지만 단수는 조용히 고개를 젓고 그녀를 안습니다. 끝까지 가자, 공희야. 우리 둘 중 누구도 잘못이 없어. 우리 사랑에 죄가 있는 건 아니니까. 그리고 마침내 단수는 황 회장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. 할머니, 용서받지 못할 일이라는 거 알아요. 하지만 전 공희를 버릴 수 없어요. 단수의 단호한 태도에 황 회장은 처음으로 크게 무너집니다. 자신이 그토록 지키려 했던 가문, 아들, 손자 그리고 사랑. 그 모든 것 위에 얹힌 복수심이 자신을 어떻게 집어삼켜왔는지 뒤늦게 깨닫습니다. 나는 뭘 위해 살아온 거냐? 내가 내 손주를 죽이고 있었어. 바로 그 순간 황 회장의 몸이 뒤로 쓰러지고 병실엔 경보음이 울려 퍼집니다. 심장 정지입니다. 산소 마스크. 제세동기 가져와요. 병원 전체가 혼란에 빠지고 덕수와 민기는 그 상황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립니다. 이제 이 판은 우리 것이야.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린 경찰 2명.
한 남자의 이름을 부릅니다. 맹경태 씨, 과거 사건 관련 살인교사 혐의로 체포합니다. 충격적인 수갑 체포. 공희는 울부짖고 단수는 경찰을 향해 막아섭니다. 무슨 소리야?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야. 그러나 경찰은 냉정하게 대답합니다. 새로운 증거가 나왔습니다. 목격자가 나타났습니다. 황 회장의 병상, 수갑에 묶인 아버지, 무너져 내린 공희. 과연 이들의 사랑은 이 모든 걸 이겨낼 수 있을까요? 제120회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상상 그 이상의 충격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